자, 종목 <clears throat> 추천 시간이에요. 보자. 지엔씨에너지 이거 박스권 돌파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아요. 예. 자, 요렇게 박스권이 되죠. 조금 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 다만 슈팅이 계속 나왔으니까 조금 고수분들만, 아주 초보자분들은 하지 마시고. 야스가 이게 계속 추천을 드렸었는데 눌러주고 눌러주고 털고 있네. 근데 지금 보면 박스권 하단에서 계속 또 지지가 나오고 있죠. 네, 요런 거는 또 갈 가능성이 있고, 한 번 더 추천. <laughs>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 부분에 매물대가 많아요. 그렇죠? 어. 가장 큰 매물대 지금 위쪽에서 매물 소화하고 있는 느낌. 한 번 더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메타바이오메드, 요거는 뉴스를 한번 봅시다. 임플란트 테마. 요것도 보면은 단기 매물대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장기 매물대도 마찬가지네. 똑같네요. 매물대가. 예, 거의 비슷하네. 여기가 있고 여기서 이게 하락시키고 올라가죠. 그거는 이제 수급에 어떤 영향이 있고, 그러면 기관 털긴 것 같고, 좀 높으니까 오늘은 만약에 너무 높으면 들어가지 마시고 눌러줬다가 올라갈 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세 종목 볼게요. 나머지는 뭐. 자, 그 다음에 특징주 먼저 볼게요. 금양, 배터리 아저씨 사퇴의 급락. 음, 좀 더 갖다 뺄 줄 알았더니 여기서 눌러주네. 세력들이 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많이 들어왔구만. <laughs> 그 뉴스 띄워갖고 또 우르르 들어왔구만, 개인들이. 예. 요거는 들고 계신 분들은 아직 손절은 안 해도 되지만, 음, 아직은 괜찮아요. 기관들이 나가네. 음. 피코그램 원전 핵심 방사선 종합, 융합기술 개발성, 개발 성공. 예, 이거는 계속 여기서 지지가 나오네요. 그렇죠? 음. 이 지지가 나온다는 건 좀 수상해요. 요거 스윙으로, 요거 약간 중장기성 스윙으로 한번 들고 가보세요. 여기 매물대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는 건 수상하네요. 이게 박스권이 될 수 있죠. 잘하면.
이렇게 박스권이 갈 수 있어요. 이거는. 제이와이피 엔터 어닝 서프라이즈 아까 말씀드렸고요. 소룩스 신기술 퀀텀 닷 고연색 적용. 음, 뭐야 이거는. 에이치앤비디자인 소룩스 아리바이오 우회 상장 이틀째 상한가 지분 보유 부각. 씨, 근데 왜 눌러. 에스케이하이닉스 미국 필라델피아 지수 상승에 반도체주 상승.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삼성 디스플레이 세계 최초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 사조 투자에 공급사 부각. 오엘이디 관련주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갈 때가 됐어요. 차트상 보면은. 차트를 좀 크게 보면은 코로나 때야 뭐 다 올라갔지만은 슈팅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죠. 이 년 동안 거의. 그리고 지금 와닿는 게 어디예요? 장기 매물대를 치고 있잖아. 그렇죠? 아직도 바닥에 있으면 제가 추천 안 드리겠는데 대부분 다 오엘이디 종목들 보면 그래요. 야스도 말씀드리고, 그쵸? 한참 떨어져서 거의 일 년 동안 바닥을 헤매다가 장기 매물대를 치고 있잖아요. 오엘이디 관련주들. 매물 소화 중이라는 거죠. 박스권 돌파하면 크게 상승 가능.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네요, 저는. 엘에스 증권가에서 매수해서 아웃퍼폼 투자 의견 하향. 웬일로 요즘 투자, 투자 의견 하향들이 또 많어. 한동안 우리나라 증권사는 전혀 그런 거 없었는데 한번 저기 당하니까 이제 씨에프디 사건 때문에 그런가. 아진산업 일 분기 영업이익 이백칠십사억, 경랑화 경쟁 속 고강도 소재 성형 기술 부각. 자, 요 자리에서 뉴스 띄우면 이제 위험하죠. 갭 띄우고 음봉이라. 반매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빙그레 일 분기 영업이익 칠백이 퍼센트. 와. 그러니까 보면은 재료가 올라간 만큼만 올리면 되는데 어떻게 올려요? 보통 회사들 엄청 많이 남기죠. 그래서 재료가 올라갈 때, 원재료가 올라갈 때 기업들이 실적이 좋아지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음, 웃기죠. 삼성전자 마이크론 급등의 강세. 한세엠케이 일 분기 영업 흑자 전환 소식. 지금 보시면은 코로나 때 급등했던 종목들이 거의 슈팅이 나온 적이 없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년 동안. 그쵸? 그럼 종목들의 저기로 보면 어때요? 어, 올해는 갈 가능성이 많아요. 종목들만, 개별 종목들의 저기만 봐도. 파마 리서치, 오, 이건 뭐냐. 오십이 주 신고가 일 분기 호실적. 보톡스로 돈을 많이 벌었나 보네.
이거 추천 안 줬나? 타점인데 좀 비쌌네요. 에스엘 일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 실적 서프라이즈가 꽤 있네. 기관들은 미리 알고 들어와 있었고. 엠브이에이치 코리아 그랬죠. 유증 삼백억 규모 유증. 에코프로 칠 거래 만에 반등. 대한전선 거래재개 첫날 십사 퍼센트. 다 했네요. 자, 어제 드렸는데 바로 올라간 종목들 와이팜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조금 올라갔었고, 디와이파워도 좀 올라갔었고, 고점 갱신한 종목들 피에이치, 피에이치에이. 자, 요 자리에서 드렸었죠. 오늘도 고점 갱신. 아우, 무섭다. 근데 또 하한가 갈까봐. 홈센터 홀딩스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 알루코, 음, 이것도 또 올라갔었다가 또, 또 눌러주네. 또 일 승 삼십육 퍼센트 수익. 음. 네오오토는 상한가 같죠? 예. 이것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네요. 자, 오늘 추천주는 여기까지 할게요.